치매와 함께 살아가는 법. 기억창고에서 행복을 자주 꺼내세요. 솔로몬 스토어의 신영기입니다. 본 기사의 내용은 매일경제신문 이병문 기사 내용입니다. 사진 제공 게티 이미지뱅크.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고령화 속도 빠른 한국. 65세 이상 10명 중 1명은 치매. 2024년엔 100만 명 달할 듯. 망상·배회 폭언 등 위험한 치매. 전체 환자의 10%도 안 돼. 경증 치매땐 일상생활 가능. 최근 일은 깜빡깜빡해도 옛 기억 선명. 행복했던 추억 떠올리게 많이 대화를. 환자로만 대하면 되레 역효과.
누구나 치매공포증을 가지고 있다. 기억상실로 자신을 잊어버리는 치매, 알츠하이머병을 앓으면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곤 하나도 없이 비참한 상태가 된다. 망상에 빠지거나 집도 못 찾고 주위를 배회해 가족들을 지치게 한다. 이런 선입견 때문에 노인들도 치매를 죽음보다 두려워한다. 가족들도 부모가 치매 진단을 받는 순간 얼굴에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운다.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다는 불안감, 길어지는 병수발, 점점 나빠지는 증상들이 머릿속에 떠오르며 좌절하게 된다. 그러나 치매는 신이 내린 선물이라는 말도 있다. 치매에 걸리면 기나긴 인생에서 만난 수많은 상처와 부끄러움, 마음 상한 일 등 좋지 않은 기억을 모두 잊게 된다. 즐거웠던 일, 행복했던 일, 사랑하고 좋아했던 사람들은 오히려 기억에서 더 오래 남는다. 환자 본인이나 가족들이 치매를 받아들이고 희망을 놓지 않는 한 행복하게 지내는 치매 노인들이 훨씬 더 많다. 원래 온화한 사람이 치매에 걸리면 천진난만한 모습이 더욱 두드러져 성격이 좋아졌다는 얘기를 듣곤 한다.
일본 노년정신의학의 1인자이자 치매 전문가인 와다 히데키 박사 전 도쿄대 부속병원 신경정신과 교수는 최근 발간한 치매, 제대로 알아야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다. 리스컴 출간, 조기호 경희대 한방병원 교수 번역 라는 책에서 치매라고 해서 다 잃는 게 아니라 치매이기 때문에 오히려 행복할 수 있다며 치매 환자를 어린아이나 환자 취급을 하며 화를 내고 대화하지 않으면 증상이 더욱 악화하고 가족도 힘들어진다고 지적한다.
치매 환자는 이제 예전의 어머니, 원래의 아버지가 아니다. 눈앞에 있는 이분은 예전에 어머니와 완전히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비교하는 일도 없어진다. 이런 것도 못하시다니라며 비관할 일도 없고 왜 이것을 못하시지? 라고 짜증을 내거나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 일이 사라질 것이다.
치매는 고령화의 그늘이다. 국내 치매 환자는 65세 이상 노인 인구의 약 10.3%인 83만 명, 2020년 기준이다.
2024년 100만 명, 2039년 200만 명, 2050년 270만 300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측된다.
미니디키입니다.
우리보다 앞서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일본은 치매 유병률이 65에서 69세 2.2%, 70에서 74세 4.9%, 75에서 79세 10.9%, 80에서 84세 24.4%이지만 85세 이상은 55.5%로 두 배를 훌쩍 뛰어넘는다.
미니디키입니다.
90에서 94세는 61%, 95세 이상이 되면 79.5%에 달한다. 치매 유병률이 나이를 먹을수록 높아진다는 것은 노화가 치매의 주범이라는 얘기다. 90세 이상에서 10명 중 6명꼴로 걸리는 치매. 100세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치매를 받아들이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미니디키입니다.
이제 치매 환자를 사회의 일원으로 받아들이고 공존해야 한다.
치매에는 행복한 치매가 있고 치매에 걸려도 사랑받는 사람이 있다. 와다 박사는 나이가 들면 결국 치매에 걸린다는 사실을 솔직하게 받아들이면 감정의 안정으로 이어져 오늘을 즐겁게 사는 원동력이 되고 치매 발병을 늦추게 된다고 설명한다.
미니디키입니다.
치매는 완전한 예방법도 없고 아직 치료약도 없다. 치매는 나이가 들면서 발생하는 불치병인 셈이다.
일본 국립장수의료연구센터에 따르면 치매는 65%가 인위적으로 바꿀 수 없는 유전적 요인에 의해 발생한다.
미니디키입니다.
나머지 35%는 고혈압, 비만, 흡연, 우울증 등과 같은 후천적 요인으로 이를 개선하면 치매 진행을 늦출 수는 있어도 치매를 예방하거나 막을 수는 없다. 가족력이 있으면 치매 발병 위험이 40% 높아진다. 또한 콜레스테롤 대사와 운반에 관여하는 단백질인 아포이 지단백, 아폴리포로로인이 APOE의 어떤 유전자를 가졌느냐에 따라 치매 발병 위험이 달라진다.
미니디키입니다.
APOE는 19번 염색체에 존재하는데 모든 사람은 2, 4, 미사대림 유전자 가운데 두 가지를 가지고 태어난다. 두뇌를 많이 쓰는 사람도 치매 진행이 느리지만 발병을 막을 수는 없다.
미니디키입니다.
그렇다고 치매에 걸리는 사람이 지적활동을 그다지 하지 않았다고 결론을 내리는 것은 오산이다. 로널드 레이건 전 미국 대통령도 마거릿 대처 전 영국 총리도 치매에 걸렸다.
사람들이 갖고 있는 치매에 대한 이미지와 실제 치매는 다르다. 치매에 걸리면 지능이 떨어진다고 오해하고 있지만 그렇지 않다.
미니디키입니다.
계산은 잘 안 되더라도 잘하던 영어는 전과 다름없이 유창하게 말할 수 있다거나 방금 식사한 것은 잊어버리지만 계산은 보통 수준으로 할 수 있다. 가벼운 치매는 그동안 살아왔던 익숙한 환경에서라면 생활을 하는데 특별히 곤란함을 느끼지 않는다.
미니디키입니다.
전업 화가는 그림을 계속 그릴 수 있고 농부는 농사를 계속 지을 수 있다.
일본 치매 명의로 손꼽히는 하세가와 가즈오 박사는 2017년 10월 자신이 치매 환자라고 공표하고 슬플 때는 슬프게, 즐거울 때는 즐겁게 느끼는 것은 보통 사람과 똑같다. 치매에 걸렸다고 아무것도 모르는 것이 아니다고 말했다. 치매에 걸려 망상이나 배회 등의 이상행동으로 주위에 불편을 끼치는 경우는 전체의 10%밖에 되지 않는다. 게다가 그러한 행동은 어느 정도 증상이 진행되고 나서 나타난다. 치매 환자의 90%는 주위에 폐를 끼치지 않고 돌봄 서비스를 이용하는 정도만으로 일상생활을 하고 있다.
치매는 진단받고 나서 2에서 3년 만에 가족들의 얼굴을 몰라볼 정도로 진행이 빠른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10년, 20년 동안 천천히 진행되어 타고난 천수를 다 누린다. 문제는 가족들이 치매 부모를 망각의 투명인간으로 보고 대화의 문을 닫아버린다는 점이다.
기억력이 없어지더라도 늘 불안을 안고 사는 치매 환자는 의사소통이 잘 이루어지면 고독감이나 소외감이 한결 떨어져 문제 행동이 줄어든다. 주위 사람이 자신을 부정하는 말을 한다든지 어린애 다루듯 하면 자존감의 상처를 입어 불안 불만이 팽배해지고 분노가 솟구치는 등 문제 행동이 심하게 나타날 우려가 있다. 환자와 가족 간 대화 단절은 치매 진단을 받을 때부터 시작된다. 이제 누가 돌봐야 하나? 돌볼 사람이 없다면 요양기관에 맡겨야 할 텐데 돈은 어떻게 마련하지? 등의 논의가 이어지면서 관계가 서로 어색해진다. 집안에서 식구들이 대하는 태도가 달라져서는 안 된다. 일이나 봉사활동 등 일상생활을 그대로 지속하게 하고 손주 돌보는 일도 맡겨야 한다.
사람과 교류하면서 항상 즐겁게 대화하는 생활을 계속하는 사람은 치매에 잘 걸리지 않고 진행도 느리다. 말수가 줄어들고 외출하지 않고 방에 틀어박혀 있는 것은 대화가 잘 되지 않기 때문이다. 치매 환자에게는 계속해서 말을 걸어주는 게 좋다. 치매 환자는 새로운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금방 잊어버리지만 옛날 일은 잘 기억하고 있다. 어린 시절의 추억을 화제로 삼아 이야기를 나누면 대화를 잘 이어갈 수 있다.
치매 환자도 사람이다. 나이가 들어 어쩔 수 없이 치매에 걸렸을 뿐이다. 부모나 친척이 치매라면 환하게 웃고 말을 걸어보라. 그러면 세상에서 가장 천진난만한 얼굴로 당신을 대할 것이다.
매일경제신문 이병문 의료선임 기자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영기입니다.